자, 토하. 자, 머리를 하고 나타났습니다. <laughs> 이 뽀글뽀글 아까 전에 미용실 가서 머리를 볶아달라고 했더니 뽀글뽀글 요런 머리로 <laughs> 해주셨네요. 정환이 형이 생각나네요. 정환이 형 어디 갔다 이제 왔어요. 정환이 형이 생각이 납니다. 자, 일단은 오늘은 좀 제가 길을 가다가 좀 새로운 음식을 하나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게 뭐냐면 만두. 요 만두를 일본인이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 일본인들이 만든 만두는 도대체 얼마나 맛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서 제가 고기만두 하나, 김치만두 하나 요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요렇게 해서 3,000원, 3,000원, 6,000원이고요. 뭐 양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딱 적당한 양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만두와 함께 먹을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비빔면, 네넴띤 매콤한 맛이죠. 네넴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은 뭐 그걸로 또 먹다가 조금 모자랄 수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꼬지 두 개를 일단 준비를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이제 에어컨을 틀었는데 너무 더워서 선풍기를 잠깐만 틀도록 할게요. 에어컨을 틀었는데도 안 시원한 것 같아. 아씨, 미치겠네. 더워 죽겠네. 제가 일단은 지금 머리를 어디서 했는지 아까 전에 촬영을 했는데 제가 다 완성된 머리를 지금 촬영을 못해서 일단은 제가 올리지는 않았고요. 일단 녹화만 한 상태입니다. 약간 이게 송혜교 머리 같은데 어떻나요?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일단은 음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합시다. 보통 비빔면을 먹으면은 <coughs> 뭐 딱히 먹을 만한 게 없죠. 뭐 골뱅이라든지 골빈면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생각하기에 만두를 이렇게 딱 구매할 때 갑자기 번뜩 든 생각이었습니다. 이제 비빔면, 국수와 비빔국수와 함께 먹으면 만두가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요 콜라보를 제가 한번 해보기 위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많이 매울 거기 때문에 좀 <coughs> 제가 좀 열심히 먹도록 <laughs> 할게요. 자, 일단은 물을 끓이고요. 물을 일단 먼저 끓이고, 일단 물을 끓이고, 일단은 물이 끓을 동안 잠깐 꼬지를 하나 먹도록 하는데, 자, 일단 그 전에 세팅을 해야 되겠죠. 일단 보통 만두를 사면은 제가 이거 뚜껑을 다 잘라놨어요. 뚜껑이 있는데 여기다가 <clears throat> 간장을 좀 이렇게 좀 짜면 돼요. 그러면 좀 찍어 먹기 편합니다. 널찍히 해가지고. 이게 지금 그 셀프로 들고 와서 간장을 자기 마음대로 들고 갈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미안하지만 두 개를 <laughs> 미안하다. 미안해요. 미안해요. 이거 완전 아재 노래인데. 자, 요렇게 해서 여기 앞에다가 제가 잘 안 보이지만 일단은 여기 앞에 놔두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그러면 매콤한 닭꼬치로 저희가 입가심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맛있겠죠? 이게 매콤한 맛이 진짜 좋아요. 좋아. 오늘은 그래도 밝기가 어느 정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매워, 점점 매워온다. 맵다, 맵다. 대길이가 떠나갔습니다. 대길아! 자, 이제 살짝 매우니까. 자, 여러분들이 콜라를 먹을 때 가장 큰 고민하는 거, 살찌는 거. 그래서 제가 제로 콜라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우 좋아. 이 맛이지, 이 맛으로 먹는 거지.
자, 일단 비빔 요거는 빼고 면만 투하. 자, 오랜만에 라면을 끓이는 것 같네요. 오랜만에 라면을 열심히 끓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머리를 볶으니까 안 묶이던데? 잘 안 묶이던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제가 머리를 많이 길어본 적이 많이 없어서. 와, 이거 진짜 송혜교 머리인데요? 송혜교님 머리인데요? 송혜교님 머리가 약간 이렇거든요. 요렇게 팍 삼각형. 팍, 샤. 근데 이제 제가 머리 관리를 잘 안 해서 차라리 그냥 볶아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들이 많이 하죠. 완전 컬 센 거. 저도 컬을 좀 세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자고 일어나도 티 안 나는 걸로. 그런 게 좋거든요. 자, 지금 조금 매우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만두를 한번 맛보도록 합시다. 얘가 끓는 동안에 만두 하나를 찍어서, 피가 굉장히 얇아요. 굉장히 특이하네. 맛있다. 피가 굉장히 얇고 조금 밀가루 맛이 나긴 하는데 그래도 3,000원짜리면은 싼 편은 아니지만, 오, 이 정도 얇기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저는 사 먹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괜찮아. 부산에 보면은 송정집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송정집이라는 곳이 있는데 유명해서 웬만하신 분들은 이름 들으면 대충 아실 거예요. 송정 바닷가에 있는 송정집이라는 곳인데 그 집이 국수로 원래 유명을 해요. 근데 그래. 그 집은 김치찌개 국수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김치찌개에다가 국수를 딱 넣고 쫙 먹는데 면도 이제 자가 제면이라 가지고 면도 굉장히 탱글탱글하고 맛있고요. 그 집의 별미가 만두입니다. 만두. 만두랑 김밥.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게 요겁니다. 이제 만두가 있으니까 국수, 비빔국수, 그 집의 비빔국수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맛없는 게 없구만, 그 집은. <laughs> 비빔국수도 맛있는데 그 집에 비빔국수하고 만두를 시켜서 김밥도 같이 시키시면 돼요. 그렇게 시켜서 먹어도 맛있고, 비빔국수랑 그 만두를 딱 먹는데 만두 피가 굉장히 얇습니다. 만두 피가 굉장히 얇아서 사람들이 그 안에 있는 거를 쏙쏙들이 볼 수 있어서 좀 태클을 많이 거는데, 여러분들이 한 가지 생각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만두피, 고기는 완전 바싹 익어도 물에서 익을 때는 약간 빨간기가 남아있을 수 있어요. 핏기가 좀 강한 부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분명히 안 익는 집들도 있겠죠. 그런데 그 집은 만두가 딱 들어오면은 만두가 보통 15분 정도 걸립니다. 15분 정도 걸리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딱 들어오는 순간 딱 이제 딱 찌기 때문에 제가 그 집 홍보대사는 아니지만 예전에 이제 좀 관련이 있어가지고 좀 많이 먹었었는데, 잠깐만요. 이 물 좀 버리고 얘기를 더 이어나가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그 집에는 제가 이제 좀 인연이 있어서 좀 알긴 많이 아는데, 좋아요. 그 집은 다른 어떤 국수집보다 참 잘 정석적인 국수를 딱 만들고 자가제면으로 만들기 때문에 참 잘 만드는 집입니다. 그래서 이 만두를 보니까 그 만두가 생각나서 했는데 일단 지금 그거는 필요가 없고 <laughs> 지금 일단은 <coughs> 먹읍시다. 재규어를 또 이건 보면 안 되는데 <laughs> 재규어에서 보면은 참 안 좋아하실 텐데 제가 일단 급하기 때문에 제가 일단 급합니다 지금. 이 비빔국수랑 먹는 만두는 굉장히 맛있거든요. 콧물도 나고 입맛 침도 줄줄 흐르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비빔국수 짜잔, 짜잔. 자, 요렇게 해서 쫙. 또 원래 냉국수를 먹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특성상 어쩔 수 없이 뜨거운 국수를 먹을 수밖에 없는. 근데 이 온 비빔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아, 맛있겠다 근데. 와, 씨. 아니, 아까 전에 닭꼬치 먹은 것 때문에 매운데, 와, 이 매운 걸 보는데도 땀이 줄줄 나는데, 그런데도 맛있겠다. 이게 얼마나 매운지 아니까 더 맛있겠는데 매워. 막 땀이 줄줄 나기 시작했어. 먹어봅시다. 자, 요렇게 해서 맛있겠다, 씨.
굉장히 뜨거운데 와, 맵다. 이럴 때 만두를 하나 딱 먹어주는 거죠. 이렇게 한 젓가락에 하나씩. 이 맛이지. 와, 근데 좀 면을 너무 많이 익혔다. 이건 좀 아쉽네요. 와, 맵다. 근데 이렇게 매울 때 김치만두를 한번 먹어보죠. 일본인이 만든 김치만두는 어떤 맛일지. 잘 만들었다. 매워요 일단. 김치 맛이 맛있지는 않은데 조합이 와, 괜찮아. 기모찌, 김치. 이거 같이 먹고 싶은데 일단 면부터 처리를 하고 만두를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매워서 같이 먹을 수가 없어. 와, 근데 이거랑 이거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긴 맛있어요. 와, 혀가 겁나 따갑습니다. 그냥 비빔면 사올걸. 오, 저 안 보이시죠? 땀이 와, 비 오듯이 쏟아지는데?
일단 콜라를 한 잔 먹읍시다. 와, 너무 맵다, 너무 매워. 근데 진짜 맛있어요. 아, 근데 만두랑 먹는 이게 진짜 맛있다. 역시 국수는, 와, 비빔국수는 만두하고 딱 먹으니까, 와, 이 금상첨화라는 말이 있죠. 그런 느낌이에요. 와, 거기다가 이걸 딱 먹고 고기 만두를 먹어주면서 입을 싹 치는 거죠. 와, 매워, 너무 매워. 휴지가 없습니다. 와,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선풍기가 소용이 없구만. 자, 만두. 자, 김띠만두. 김띠만두 만두. 아, 얘도 맵다. 매워. 오늘 완전 매운 걸 먹는 날이네. 와, 이제 만두까지 매워버리네.
머리가 점점 이렇게 변해가는 게 보이십니까? <laughs> 와, 진짜 맵다. 매운데 진짜 계속 땡겨요. 맛있어서. 근데 김치 맛이 맛있어서 먹는다기보다는 이 속 자체가 밸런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김치만두. 나를 죽일 셈이냐. 그냥 먹어도 맛있다. 와, 너무 맵다. 참, 마지막 만두 만두. 와, 너무 매워. 자, 콜라로 입가심을 살짝 해주고 마지막으로 남은 와, 꼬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힘들다. 매워. 와, 진짜 너무 맵습니다. 와, 와밖에 안 하고 있죠 지금. 이거를 매운 게 많이 매운 건 아닌데 제가 이제 매운 걸 못 먹다 보니까 이렇게 먹어도 엄청 매운 것 같이 느껴지고 있어요. 중화시켜주는 맛. 그런 보니까 다 3,000원이네요. 3,000원, 3,000원, 3,000원. 오늘은 333입니다.
그래도 꼬치 먹으면서 중화시키니까 좀 낫다. 근데 진짜 맛있다. 오늘 왜 이렇게 다 맛있지? 함께 먹어서 그런가. 자, 일단 제가 너무 더워서 휴지 좀, 다 먹었으니까 휴지 좀 가져올게요. 와. 와. 이게 이 머리가 중세의 그 유럽에서 <laughs> 유행하던 머리인데, 나이 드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베르사유의 장미. 그걸 보시면은 이렇게 뽀글뽀글해서 장발이죠. 이게 중세에 유행하던 귀족 패션, 귀족 헤어스타일입니다. 원래는. <coughs> 아, 맵다. 자, 일단 콜라를 먹고. <coughs> 콜라.